3월 첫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형 학생 전용 통학순환버스 파프리카가 운행 개시를 앞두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파주시는 지난 28일 운정 신도시 18개 중고등학교를 잇는 통학순환버스 파프리카의 개통식을 개최했는데요. 파프리카는 5곳의 정류장에서 동시에 출발하는 방식으로 노선당 5대의 좌석버스가 총 39개의 정류장을 순환하며 운행할 예정입니다. 배차 간격은 5분에서 15분으로 등교와 하교 시간에 집중적으로 운행합니다. 첫 차는 오전 7시 30분에 10대의 버스가 동시에 출발하며 막차는 오후 6시 25분에 출발합니다. 파주시와 경기도 교육청은 학생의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 환경 조성을 위해 도교육청과 지자체 간 지원 협력을 위한 경기도 조례 개정 등 법적 제도적 기반 마련, 정책 수요자의 통학 수요 조사, 버스 수급난으로 인한 차량 확보 문제 해결, 초정밀 버스 도입을 위한 카카오와의 업무 협약 등을 통해 기존의 통학버스와 차별화한 파프리카를 선보였습니다. 파프리카는 어디서든지 자유롭게라는 표어처럼 앞으로 학생들의 통학을 전담하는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파프리카는 운정 신도시에서 충분한 운행 데이터 확보 후 보완점을 마련해 다른 지역으로의 확대 운영을 적극 검토할 예정입니다. 파주형 학생 전용 통학순환버스 파프리카는 새학기가 시작되는 시점에 맞춰 3월 4일 오전 7시 30분부터 정식 운행을 개시합니다. 파주시가 관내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해외 현지의 시장성과 수출 의지가 높은 기업을 대상으로 현지 구매자 발굴 연계 등 해외 시장 개척과 판로를 지원합니다. 관내 공장 등록을 하고 지방세 세외 수입을 완납한 156개 업체를 대상으로 6억 4,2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인데요. 주요 사업으로는 해외 진출 준비 단계부터 수출 전 단계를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해외 시장 개척단 지원, 마케팅 상담 비용 등을 지원하는 글로벌 마케팅 지원, 수출 통관 물류 비용을 지원하는 수출 물류비 지원 등이 있습니다. 시는 지난해 수요가 많았던 수출 물류비 및 글로벌 마케팅 지원 사업에 대한 사업비를 증액해 더 많은 기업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모집 공고는 파주시 누리집 또는 이즈비즈 누리집에 연중 수시로 게시되며 자세한 사항은 기업지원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가 전기자동차 보급 활성화를 위해 2024년 상반기 전기자동차 구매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규모는 승용차 500대와 화물차 350대 등 총 850대로 지원 금액은 전기 승용 최대 990만 원, 전기 화물 소형 기준 최대 2,018만 원으로 자동차의 성능과 규모 등에 따라 다르게 지급합니다.
신청 대상은 지원 신청일 기준 60일 이상 계속해서 파주시에 주소 및 사업장을 둔 개인 및 법인입니다. 보조금은 출고 등록순으로 지원하며 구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날부터 10일 이내 출고되지 않을 경우 지원 대상자 선정이 취소됩니다. 구매자는 전기자동차 판매점 방문 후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구매 지원 신청서를 판매점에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 과정과 사업 내용 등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고 파주시 민원콜센터 또는 기업지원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가 3월부터 4월까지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 집중 예방접종 기간을 운영합니다. 폐렴구균 감염증은 호흡기 비말을 통해 사람 간 직접 접촉으로 전파되며 면역력이 약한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치명적이고 균혈증, 뇌수막염으로 진행될 경우 치명률이 60%에서 80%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사전에 접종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방접종 대상자는 65세 이상 어르신 중 폐렴구균 23가 다당 백신 접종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어르신이며 주민등록상 1959년 출생자이면 생일이 지나지 않아도 신분증을 지참해 보건소 또는 지정의료기관을 방문하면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국가 예방접종 사업으로 주소와 상관없이 전국 지정의료기관에서도 접종할 수 있으며 접종이 가능한 병의원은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종 희망자는 병의원에 사전 문의한 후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하면 됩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